안녕하세요, 강찬혁입니다. 인공지능의 대장주인 엔비디아의 상승세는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이번에 이 분기 실적 발표에 따라 사상 최초로 단일 기업 시가총액 사조 달러를 돌파할 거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 물론 지금 단기적으로 조정이 나올 수 있겠지만 결국 시총 사조 달러 도달은 시간 문제라는 거죠. 이는 한국의 삼성전자를 열세 개를 합친 가치에 해당되는데요. 엔비디아가 사조 달러 우선 진입에 유리한 고지를 점한 가운데 이번 달 말 발표 예정인 이 분기 실적을 눈여겨봐야 합니다. 현재 마이크로소프트와 엔비디아 둘 중 누가 먼저 사조를 찍냐로 경쟁을 하고 있고, 애플은 이 경쟁에서 다소 밀려난 상태입니다. 엔비디아는 결국 에이아이 개발에 필수 칩을 만들기 때문에 마이크로소프트의 에이아이 서비스보다 성장성이 더 유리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우리가 에이아이에 집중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시대가 완전 변했습니다. 나스닥 일, 이 위는 물론이고 애플, 아마존, 구글 등 일 위에서 오 위까지 에이아이를 주력으로 밀고 있다는 겁니다. 확실히 이제 에이아이 시대가 됐고 우리가 주식으로 수익을 보기 위해선 에이아이에 집중해야 됩니다. 그 이유를 지금부터 말씀드릴 테니 집중해주세요. 우리가 지금 알고 있던 모든 주식들도 지금의 엔비디아처럼 대부분 전성기가 있었습니다. 석유 전성기 때 엑슨모빌, 아이티 전성기 때 시스코도 모두 그 시대의 주도주였습니다. 이 주식들의 공통점은 딱 한 가지인데요. 모두 엄청난 상승을 했지만 그 뒤 시대에 밀려 폭락을 했다는 거죠. 스마트폰이 발명되고 애플이 주도주가 되면서 노키아가 구십 퍼센트의 하락을 받고 엠피쓰리 시장의 선두주자였던 아이리버 등등 수많은 회사들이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졌습니다. 지금은 에이아이 엔비디아가 애플의 시총 일 위 자리를 뺏으면서 에이아이 시대가 열렸죠. 하지만 이 엔비디아도 언제 갑자기 폭락할지 모릅니다. 주식시장에 영원한 일 등은 없으니까요. 하지만 이런 험난한 주식시장에서도 혼자 안정적으로 꾸준히 오르는 주식이 있다면 여러분들은 믿겠습니까? 그건 바로 제약바이오 산업인데요. 국내에서는 투기판이라고 불리는 이 바이오 산업이 도대체 왜 앞으로 오를 수밖에 없는지, 지금 시점이 왜 중요한 시기인지 모두 설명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앞서서 아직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꼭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저 이거 하나 보고 영상 찍어요. 자, 그럼 가장 먼저 아셔야 하는 게 이 제약바이오 산업은 사치제가 아닌 필수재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사치제는 예로 명품 브랜드, 고급 자동차 기업이 있습니다. 쉽게 설명드리면 자동차 쪽으로 테슬라는 다 아실 거고, 명품 쪽으로는 케링이 있는데 그 유명한 구찌, 입생로랑, 보테가 등 수많은 명품을 자회사로 두고 있는 그룹입니다. 이 두 회사는 사치제로 들어가고, 사치제는 경기가 좋으면 주가가 올라가고 경기가 안 좋으면 차 살 돈, 명품 살 돈이 없기 때문에 주가가 급격하게 내려갑니다. 하지만 제약 바이오 산업은 다릅니다. 필수재는 경기에 상관없이 매출이 안정적으로 올라갑니다.
약을 살 때 돈이 있냐 없냐는 중요하지 않다는 거죠. 주가에서 이게 나타납니다. 테슬라와 케링은 경기가 안 좋아짐에 따라 난리가 났지만 존슨앤존슨 같은 경우 꾸준히 우상향을 보여주고 있죠. 하지만 여기서 흥미로운 점이 있습니다. 제약바이오 산업은 일반적인 필수재 주식보다 훨씬 더 많이 오른다는 거죠. 미국의 대표적인 필수재 주식인 월마트입니다. 거의 모든 물품을 판매하고 미국 일 위의 마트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필수재 주식이기 때문에 주가가 안정적으로 올라갑니다. 하지만 존슨앤존슨은 훨씬 더 안정적으로 많이 올라가는데요. 그 이유는 독점력에 있어서입니다. 월마트는 생필품을 트레이더스나 다른 곳에서 대체가 가능한데요. 하지만 존슨앤존슨은 엄청나게 많은 제약 특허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특허는 대체가 불가능하죠. 라이센스만 빌려줘도 엄청난 로열티를 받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수익률 또한 존슨앤존슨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제약바이오 산업의 독점력은 생각보다 중요한데요. 엔비디아의 씨이오 젠슨 황도 마이크로소프트의 빌 게이츠도 이 독점력을 보고 신약 개발 사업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단백질 퍼즐을 맞추는 게임입니다. 에이아이를 이용하면 더 빨리 퍼즐을 풀 수 있죠. 인건비도 시간도 줄어드는데요. 엔비디아는 이미 바이오니모라는 플랫폼으로 수많은 회사들에게 라이센스 비용을 받고 있습니다. 빌 게이츠는 케미마이라는 에이아이 신약 개발 회사에 결핵과 말라리아 치료를 위한 투자금을 약속했습니다. 시대의 선구자들이 이런 베팅을 하는 건 꿈이나 포부가 아닌 철저하고 전략적인 계산이 들어갔다는 거예요. 미국의 지디피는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고 중요한 건 미국 평균 나이가 육십오 세에 해당하는 노년층의 인구가 미국 전체의 오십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다는 건 사람들이 점점 더 헬스케어와 바이오 신약에 돈을 쓰게 될 거라는 겁니다. 이런 구조가 제약바이오 산업에 돈이 쏠릴 수밖에 없는 이유고 빌 게이츠와 젠슨 황은 이런 구조적 미래를 예견하고 준비를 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기준 금리를 봐야 합니다. 그 이유는 역사적으로 금리가 내려가면 바이오 주식은 올랐습니다. 그 이유는 부채 때문인데요. 신약 개발, 그러니까 바이오 산업은 알앤디 비용이 엄청나게 많이 듭니다. 이 알앤디 비용은 부채로 빚을 져서 땡겨오는 경우가 많은데요. 금리가 높으면 이자가 비싸지기 때문에 부채 비용에 부담이 됩니다. 반대로 금리가 내려가면 이자가 싸져서 부채의 부담이 줄어든다는 거죠. 자금의 유동성이 풀리고 바이오 신약 개발 회사로 돈이 모입니다. 이천이십 년 코로나 시기 많은 금리 인하를 했고 바이오 이티에프인 아이비비는 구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이천팔 년 세계 금융위기 때는 육 년 동안 육백 퍼센트가 올랐는데요. 이렇게 금리 인하에 바이오 주가가 상승한다는 걸 역사적으로 우리는 봐왔습니다. 이번 미 연준에서 경기 침체를 우려해 금리를 인하한다는 뉴스가 많이 나오고 있는 게 앞으로는 제약바이오 산업은 장기적으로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근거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빌 게이츠와 젠슨 황이 투자하고 있는 미래 산업인데요. 평균 연령이 높아지고 있는 이 시기에 돈이 몰릴 수밖에 없는 산업입니다. 지금 경기가 힘든 건 다들 아실 겁니다. 이럴 때 하락하는 사치제가 아닌 경기가 안 좋더라도 오히려 금리가 인하되면 더 상승하는 제약바이오 종목에 투자를 하는 것이 현명하다는 거죠.
하지만 제약바이오 기업은 일반 투자자가 알기는 어렵습니다. 임상실험, 에프디에이 승인, 항원, 항체, 어려운 영어 투성인데요. 뉴스를 읽어야 하고 애널리스트의 리포트를 볼 줄 알아야 하는데 배경과 기초 지식이 없으면 사실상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아직 공부가 부족하신 분들을 위해 이천이십오 년 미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에이아이를 결합한 제약바이오 종목, 미국의 블록버스터 의약품들을 보유한 기업들은 이미 많은 주가가 상승했죠. 이번에 말씀드릴 종목은 에이아이 기술로 신약을 개발하는 회사입니다. 아직 스타트업 기업이라 투자하기 너무 좋은 시점인데요. 신약 개발이 주 사업이고 다른 제약바이오 회사들과도 많은 협력 관계를 맺고 있죠. 엔비디아의 젠슨 황이 투자한 기업 중에 하나인데 무려 큰 비중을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특히 에이아이 기술을 이용해 신약 개발의 비용과 시간을 크게 줄이고 있으며 많은 희귀병 치료제에 대한 임상도 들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조만간 주력 상품이 될 희귀 질환에 대한 임상이 끝나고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데 비만 치료제 위고비 다음으로 엄청난 상승을 할 거라는 기대를 받고 있죠. 이제부터 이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공유하고자 합니다. 하지만 제가 그동안 많은 종목들을 공유하고 수익을 함께 올리면서 사칭 사기꾼들에게 이용된 경우가 너무 많았습니다. 업자들이 종목만 가져가서 돈을 받고 팔았다던가 종목을 준다면서 금전 피해를 입히는 사례가 많아지고 있다 보니 이런 유료방 업자들을 거르기 위해 영상에서 바로 공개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물론 업자가 아닌 순수한 시청자들에겐 아낌없이 모두 공개할 예정이고요. 자, 지금부터 집중해주세요. 올해 에이아이 바이오 개발로 위고비를 뛰어넘어 제약 바이오 시장의 큰 중심이 될 수 있는, 그리고 엔비디아의 젠슨 황의 투자까지 받아 화제가 되고 있는 종목, 지금부터 공유받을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팔일오구 팔삼이일 위 번호로 바이오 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광고업자로 분류되어 있는지 스팸 차단 여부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문자를 먼저 발송해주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공일공 팔일오구 팔삼이일 문자는 제가 알아볼 수 있게 바이오 이렇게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업자가 아닌 게 확인이 되면 소통방 입장을 도와드려 종목 안내 드릴 거고요. 저 강찬혁은 절대 금전 요구를 하지 않기 때문에 사칭 사기에만 주의해 주시면 아무런 문제 없이 종목 공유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이만 물러가겠습니다.